A few moments later.
근데 지금 현재는 진행되는 건 없고, 거기서, 예, 예, 그 지금 상태 더 이상 진행되는 건 없어요.
추진위원회 이제 막, 네, 사전동의서 받는 거 같- 아, 근데,
그 여기 추진위 한번 가보셨어요? 어, 그 추진위가 두 개만 알고 계셔요?
어, 뭐, 공공재개발이랑 그냥 민간재개발로 하는 거 어떻게 달라요, 그게? 아, 어떻게 다른지는 알고 있는데, 또 뭔가 이렇게 다툼이 있거나 뭐 약간 그런 상황인 건가요? 그러니까 원래 공공재개발 나왔다가 이제 뭐 오세훈 시장 바뀌면서 이제 민간으로 이제 하자 얘기 나와서 아마 사전동의서를 또 다시 하는 것 같은데, 아, 맞죠.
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게 새로 진행된 지는 그럼 얼마 안 된 거예요?
어, 올 봄에?
네.
음, 봄에 재생 사업으로 발표하면서 바로 봄에 하는 거죠.
아, 네네. 아,
시세는 들어오는 게 답이에요, 지금.
아, 맞죠. 뭐 최근에 나간 거는 뭐, 있나요?
어, 최근에 나간 거 뭐 있죠. 없는 건 아닌데 물건도 일단 안 나오고, 예, 예, 뭐 나와도 뭐 엄청 비싸게 나오니까 어떻게 할 머리가 없어요.
네, 어느 정도 나와요? 아, 물건 자체가 지금 없어요? 아예, 아예 없어요? 아, 어, 뭐, 전세 끼고 사면은 한 어느 정도 나와요? 최근에 나온 거 기준 뭐 다 다르긴 하겠지만.
삼억 오천에서 사억 정도 투자하셔야 돼요.
아, 음. 매매가는 그럼 한 오억 나오나요?
오억 넘죠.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업성도 좋고, 이제 주민 입장에서는 일반 분양으로 팔게 되면은 어. 나에 대한 분담금이 덜 들어갈 거 아니야. 새 아파트가 됐을 경우에. 어. 그래서 제- 네, 근데 내가 봤을 때 그 살지 고민이라고 물어볼까요? 하면은 어,
아, 예, 들어와요, 들어와.
아, 네. 아, 그냥 궁금해서 한번.
아, 들어와요, 들어와.
아, 이게 뭐, 공공기획, 민간 개발 진행이 어떻게 되나 해가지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근데 이 뭐 동네도 궁금하고.
옆에 저기 낙산 부동산 예, 가시면 더, 예.
네네. 아,
그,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고 저한테.
아, 네.
네이버에 창신동하고 제 이름을 치면은 거기에 기사에 다 나옵니다.
네. 아, 아, 근데 그게 이제 실제로 봤을 때랑 이제 직접 와서 또 이렇게 여쭤봤을 때랑 그런 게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대로예요.
아, 그래요?
기사대로.
아, 네네.
네, 기사대로 나온 거고.
제가 알기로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걷었다 하는데, 그러면은 신청을 저쪽에서도 신청하고 이쪽에서도 신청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게?
네. 신청을 못할 겁니다. 저쪽에는 없어요. 동의서가.
아, 네?
동의서가 많이 안 모였더라고요.
네. 원래 공공재개발 먼저 저쪽에 추진됐던 거 아니에요?
제가 원래 작년부터 저기 그 재개발을 같이 했었었어요.
아, 저쪽이랑요?
네.
아, 근데 이제 공공기획 민간재개발로 하자 해서 이제 나오신 분들이 몇 분께 이렇게 나와서.
네, 네, 네. 열여섯 명이 지금 하고 있는데 주민들에게 큰 호응이 없을 겁니다.
네네네.
나, 나이가 어떻게
저는 삼십 대 초반이에요. 삼십 초반이에요.
초반?
네.
초반인데 그 돈이 가능해요? 매입할 수 있는 돈이?
아, 그런 거는 뭐 신용대출이라던가 이런 걸로 하죠.
네. 또 요즘에 이게 영끌 뭐 그런 거?
네, 영끌 약간 그런 걸로 이제 관심을 가지면서 뭐 이런 거 할 수 있나 이런 걸 좀 알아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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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완전 이제 초보적인 단계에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자 해서 이렇게 다녀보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자, 뭐 영상 뭐 찍으세요. 그냥 대놓고 찍으세요.
<laughs>
아, 아, 어- 어차피 근데 얼굴은 네,
대놓고 찍어요.
얼굴은 저희가 막 안 나오게 약간 이렇게 해보려고 하거든요.
안 나오게 할 거라서. 네, 네,
예, 예, 예. 그렇게 하세요.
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뭐를 먼저 물어보고 싶은 거 질문하세요.
아, 그 사전 동의서를 걷잖아요.
사전동의서, 예, 갖고 있죠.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게 저쪽이 먼저 시작해서 걷었을 것 같은데 이쪽이 사실 더 많고.
제가 먼저 시작했습니다.
아, 근데 그때는 이제 공공재개발로 시작했기 때문에 그쪽 기준으로 했다가 다시 걷.
사전동의서도 제가 먼저 시작했어요.
아, 그래요? 아,
예, 칠월 달부터 제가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아, 올해 칠월부터요?
예.
아, 그러면 지금
오히려 저기 그 사전동의서를 왜 받냐고 했던 사람들이 저쪽 사람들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 세 달 만에 삼십오 퍼센트를 풀었다라는 말씀.
네.
그런, 네. 결과가 언제 예상?
구월 말일 날 아마 신문상에 보시면은 공공기획이 구월 말일 날 공모가 시작이 돼서 약 한 삼십 일에서 사십 일 동안의 공모 기간을 둘 거예요.
네. 네.
자, 그렇게 되면 한 십일월 초가 되겠죠?
네네네.
이제 십일월 초가 되면 이걸 가지고 이제 내년 삼월에 저기 선거니까 선거 전까지는 아마 발표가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쵸. 네. 아, 그쵸.
예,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정비구역이 제대로 지정되고, 네.
정비구역 지정은 이거는, 어, 재개발 모델이라는 것은 뭐냐면 좀 혜택을 준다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민간 재개발을 추진하는 분들도 있, 지역도 있을 거고, 근데 거기가 좀 지지부진하잖아요.
네.
그죠? 사업이 잘 안 가.
네.
그거 왜 그러겠어요?
네.
요건이, 요건이 너무 많아.
네. 네.
요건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게 시간을 다 잡아먹는 거예요.
네. 제가 알기로는 네.
정비구역 지정까지.
그래서 그걸 이제 공공기획으로 하면 이제 오 년을 이
그게 정비구역 지정을 우리가 당선이 된 후, 그러니까 이, 아, 어떻게 보면은 이 공공기획이라는 게 민간재개발이지만 민간이 하, 하다 보면은 이 정비구역 지정이 오 년에서 원래 팔 년 정도 걸렸던 부분을 갖다가 서울시에서 단독으로 해주겠다는 거예요.
시간이 걸리겠죠. 네. 네.
그러면 얼마나 줄어드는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사업이 잘 진행을 할 수 있게끔 윤활유 역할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을 공공기획 공모로서 그 지역을 선출하겠다는 거예요.
네.
자, 원래 보면은 이 공공재개발이 조합원 물량에 인센티브를 준 것에 이십오 퍼센트를 갖다가 가져가기로 했어요. 근데 지금 거여동 사건, 아니 거여동 사례나 흑석동 사례를 보면 사십 퍼센트예요, 사십 퍼센트.
네. 네. 더 가져갈 수도 있죠.
임대비율이. 예? 그러면 임대비율이 높으면은 조합원 분담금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높아져요.
그죠?
근데
그러면 조합원들의 분담이 더 많아지니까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러면 안 좋죠.
그죠?
네.
다 나왔잖아요. 본인 입에서 나온 거예요.
네. 아니,
임대 비율이 낮으면 낮을수록 우리 조합원 분담금은 낮아지죠.
당연하죠.
그럼 공공재개발 못하겠네.
그쵸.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 이게 시행사 조건에, 공공재개발 시행사 조건에 보면은 공공단독 내지는 공공 플러스 조합이야. 조합이 뭐? 이 동의서가 칠십오 퍼센트가 돼요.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가 안 되니까 공공이 그냥 주도적으로 하는 거죠. 어? 주도를 하다 보면은 어떻게 돼? 우리 주민들은 발언권이 없어. 왜? 양해각서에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그러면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가 시공사하고 다이렉트로 사업을 진행하는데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가 시공사한테 야, 우리 용적률 더 올려줄 테니까 이만큼 내가 빼간다? 그래도 우리 주민들은 아싸리 못해. 왜? 양해각서에 도장을 찍었기 때문에. 그게 허점이에요. 네? 그러면 공공재개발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당연히 저도 공공기획 재개발 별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예, 그 이후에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 모르겠지만 아파트가 만들어진 후에 아, 육천 세대가 여기가 들어온다고 치고 약 사십 퍼센트가 임대 아파트라면 본인들은 여기 들어와서 살겠어요?
아니, 당연히 안 들어오죠.
질적인 문제도 그렇고
네.
네.
분담금도 그렇고 안 산단 말이에요.
네. 제, 제가 알기로도 공공재개발은 그런 부분을 알고 있어서 저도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재개발 지역들이 거의 다 보면 공공기획으로 다 선회를 하는 이유가 거기에요.
네. 네.
얼마 전에 저기 기사를 보니까 육십 군데나 지금 신청하려고 지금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거 왜 그러겠어? 응? 작년에는 공공재개발밖에 없었지만 올해는 공공기획이라는 좋은 모델이 나왔기 때문에 그걸 선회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니 스물여섯 평에 공공재개발은 육억을 주, 들어가고 육억을 줘야지만 들어가고 공공기획은 삼억만 주면 들어갈 수 있는데 그럼 뭘 택하겠냐. 다 이 이유 때문에 각 지역에서 공공기획으로 선회를 한다.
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약속하고 전혀 틀린 거예요.
네.
왜? 이건 행포거든.
네, 그렇죠. 근데 공공기획 같은 경우는 그럴 문제는 없는 거예요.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이거는 그렇죠.
공공기획이요?
예. 왜냐하면 오세훈 시장이 원래는 어, 이 부동산 경기는 그냥 시장에 맡겨야 된다라는 주의예요.
네.
어?
네.
아, 맡겨야지. 왜 국가가 관여를 해?
음.
시장을 좌지우지하려고 그러지?
그런,
이거 뭐 베네수엘라 꼴 날려고 아주 그냥 떼를 쓰네?
음.
잘못된 것은 잘못했다고 부르실 줄 알아야 돼. 왜 베네수엘라가 그렇게 망한 줄 알아요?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지성인들이 내 일이 아니니까 그냥 등한시했기 때문에 그따위로 지금 베네수엘라가 망한 거예요. 지금 나라가 아니잖아 지금. 자, 지금 제가 언론에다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보시면 알, 알다시피 창신동 하면 공공기획, 공공기획 하면 창신동이라고 내가 예, 그렇게 언론이 이게 해줘요. 그거 왜 그러겠어요? 여기가 도시재생 일 호잖아요.
네네네.
응? 지금 오세, 저기 그 국민의힘당의 오세훈 씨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내년에 선거에 이겨야 돼, 말아야 돼?
네.
정치인들은 선거에 이겨야 돼, 말아야 돼?
네, 이겨야죠.
이기려고 지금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뭐를 이용해야 돼?
한번 이런 걸 했다는 거 보여줘요.
네?
출신을
재생지역을, 그러니까 여기가 상징적인 데인데 여길 갖다 공공기획 일 호로 선정을 해준다면 아마 내가 지금 연대위원장인데 스무 군데의 지역들이 희망을 갖지 않을까?
음.
네? 아마 정치적인 계산이 있을 겁니다.
네.
충분히. 우리 요건이 더 맞춰져 있고.
네.
그러면 되지 않아요?
네.
네, 제가 해주시는 거는 여기까지.
네.
오케이?
네.
네. 그냥 옆에 가서 저기 우리 거 한번 찾아보세요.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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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